네, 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오산리에 위치해 있는 대지 면적만 무려 223평에 달하는 전원주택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했던 전원주택 중에서도 대지 면적이 가장 넓은 현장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제가 미리 촬영 전에 확인을 했는데 평수만 큰 게 아닙니다. 지하 벙커 주차장도 총 4대까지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나요? 잔디 정원도 저 앞쪽까지 굉장히 넓게 펼쳐진 전원주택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실내 면적도 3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바닥 평수만 38평입니다. 그래서 총 면적은 93평을 이용하고 있는 전원주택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입지 설명해 드리자면 죽전과 굉장히 인접해 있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약 5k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이마트나 백화점, 죽전역까지 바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편리한 입지라고 보실 수 있고, 학군도 아주 좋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죽전 학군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43번 국도와 한 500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라서 도보 5분 정도면 강남으로 가는 광역버스 정류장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입지 설명까지 해드렸고요. 이 집에 대한 스펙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총 223평입니다. 도로 28평을 제외한 대지 전용 면적 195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건축 면적은 총 93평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하부터 해서 1, 2, 3층 모두 총 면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분양가는 11억 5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대출은 약 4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세한 실입주금은 전화문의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반시설은 LPG 난방, 상수도, 개인정화조 사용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현장 바로 앞까지 도시가스 배관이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정도면은 도시가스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옵션까지 굉장히 풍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부부터 해서 내부까지 빠르게 한번 설명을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 외관의 모습입니다. 모두 현무암과 라임스톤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대저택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벙커 주차장 말씀드렸듯이 차량 4대가 주차 가능한 주차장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앞쪽에 주차 2대 가능하고요. 그 위쪽으로 지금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추후에 준공이 난 후에 입주자분께서 테라스를 별도로 시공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앞쪽에도 벙커처럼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 안쪽에도 지금 오버헤드가 설치된 벙커 주차장 모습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차량 2대 해서 총 4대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양쪽으로 콘센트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세대로 올라갈 수 있게끔 출입문까지 설치를 해 주었고요. 출입문 옆쪽으로 이렇게 지하 창고 공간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데 보일러실 겸 창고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이 보일러는 1층부터 3층까지 모두 책임을 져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 쪽으로 오버헤드 도어 스위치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자, 이 문을 열고 보게 되면 여기도 신발 수납장이 있습니다. 자, 4칸의 신발 수납장과 옆쪽으로도 벤치형으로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신발 수납장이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모두 그레이톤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자, 안으로 들어오면 불이 안 켜져서 조금 어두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렇게 계단과 옆쪽으로도 창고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갖가지 물품들 올려놓기 좋겠고요. 자, 이렇게 세대로 올라갈 수도 있고 메인 대문을 통해서 올라가실 수도 있는데 저는 메인 대문 쪽으로 한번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옆쪽에 초인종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계단폭 보세요. 굉장히 넓습니다. 대지 면적이 넓다 보니 이런 완만하고 넓은 계단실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쭉 올라오면 limestone으로 된 외관 쪽이 보이고 바닥은 모두 석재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으로 보면 오프닝에서도 보셨던 잔디마당 공간인데요. 직사각형으로 정말 넓게 잘 빠졌습니다. 저 끝에까지 우리 집 잔디 정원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겨울이다 보니 조금 삭막한 느낌이 있습니다. 테두리 쪽으로는 모두 예쁜 관목들 빼곡하게 잘 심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외관 같은 경우에는 limestone과 그리고 2층, 3층에 모두 테라스가 겸비한 외관이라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육중하고 고급스러운 외관의 모습 띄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거실 전창, 그리고 저 옆쪽에는 다이닝룸에서 연결되어 있는 전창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잔디 정원이 있기 때문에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 아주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외관은 지금 현관 보이고 지금 여기는 1층 마스터룸이 위치해 있습니다. 1층 마스터룸 뿐만 아니라 2층에도 똑같이 마스터룸이 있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옆 공간도 아주 넓은 잔디 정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너무 넓어서 잔디 정원 관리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잔디 관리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현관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관 전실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꺼운 방화문과 디지털 도어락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전실은 양쪽으로 신발 수납장이 있는데 먼저 오른쪽부터 보겠습니다. 키높이 신발장으로 4칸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키높이로 되어 있고, 그 옆쪽으로는 벤치형 신발 수납장입니다. 앉아서 편하게 신발 갈아 신을 수 있게끔 설치를 해 주었고요. 바닥 면적도 보시면 아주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정사각형 구조로 성인분들도 무리 없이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중문은 3연동 스틸 프레임 사용했고요. 위에는 예쁜 등까지 아주 잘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중문을 열고 내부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면적이 넓은 만큼 구조도 너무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면에는 계단이 위치해 있고요. 왼쪽 편으로는 1층 마스터룸과 그리고 욕실, 반대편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반대편으로는 주방과 거실이 1층으로 이루어져 있는 LDK 구조를 띤 멋진 거실과 주방이 위치해 있는 상태고요. 저 안쪽으로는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구조 한번 살펴보셨고 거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폭이 상당한데요. 1층 바닥 면적만 38평에 준하는 넓은 평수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아트월 같은 경우는 타일로 마감돼서 더욱더 깔끔한 느낌 느껴지고요. 전창을 보세요. 전창도 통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안쪽까지 햇빛 들어오는 거 보이시나요? 정남향받이기 때문에 항상 밝은 채광 확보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 소파월종은 세로로 된 픽스창이 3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개방감 확보된 모습 확실히 눈에 띄고 6인용 소파까지 놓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창호는 이건 시스템 창호로 마감을 했습니다. 유리도 3중 로이 유리이기 때문에 단열에 굉장히 우수한 전원주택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조금 아쉬운 점은 저 천장 위쪽까지 창이 좀 나 있었다면 더욱더 개방감이 좋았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천장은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 라운드 형태로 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메인 등 없이 간접등과 직부등으로 곳곳 밝게 비춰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바닥 같은 경우에는 모두 통일감 있게 테라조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줄눈 시공은 따로 안 돼 있어서 직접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도 우리 집의 넓은 잔디 정원과 그 뒤쪽으로 멋진 숲세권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창호, 이건 창호 쓴다고 말씀을 드렸고 모두 시스템 창호 이용했습니다. 정말 시원한 느낌의 거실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다음은 주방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공간도 모두 풀옵션입니다. 굉장히 알차게 구성된 주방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전체적인 느낌은 원목과 그레이톤으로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구조는 11자형의 대형 주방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앞쪽에는 보조 조리대 공간과 뒤쪽에 메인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먼저 보조 조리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도 빼곡하게 모두 수납장을 설치해 주었고요. 위쪽에는 3구 인덕션과 하츠 제품의 후드, 그리고 그 옆쪽에 보조 싱크볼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이 파포니 수전까지 아주 예쁘게 잘 시공을 해 주었고요. 상판을 보시게 되면 모두 세라믹 상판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일반 상판보다 내구성도 뛰어나고 흠집도 나지 않는 고가의 자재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는 기본적인 충전기까지 활용을 했습니다. 이쪽뿐만 아니라 이 앞쪽 부분도 모두 수납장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뒤쪽에 메인 주방 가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옵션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앞쪽에는 냉장고와 냉동고 빌트인으로 기본적으로 옵션 제공이 되고 있고, 옆쪽에는 조그만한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확보를 잘 해두었습니다. 자, 겉으로는 모두 이렇게 수납장으로 마련을 잘 해주었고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2구 인덕션과 1구 하이라이트 같이 쓸 수 있는 하이브리드 제품, 위로는 하츠 제품의 후드까지 튼튼하게 잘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옆에는 굉장히 넓은 백조 싱크볼, 고급 수전으로 마감을 잘 했고요. 환기 잘 될 수 있게 환기창 역시나 이건 시스템 창으로 마감을 잘 해준 모습이네요. 그리고 메인 주방 쪽도 모두 세라믹 상판 사용했고요. 하부장 쪽으로 보시면 삼성 제품의 식기세척기까지 깔끔하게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오른쪽 쪽으로도 옵션이 가득한데 김치냉장고와 디오스 광퍼 오븐까지도 모두 마련을 잘 해준 모습입니다. 옵션이 아주 풍부한 주방 가구 모두 보셨고요. 주방 쪽으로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 모두 시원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점까지 장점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주방뿐만 아니라 다이닝 공간이 또 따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화면에 보이는 이 공간인데 위에는 예쁜 고급 식탁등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다이닝 공간마저도 위쪽에 라운드 형태로 천장을 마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8인용까지 들어올 수 있는 식탁 공간까지 완벽하게 마련을 잘 해주었네요. 식사하시면서 우리 집 정원, 숲세권 바라볼 수 있게끔 시스템 창으로 큰 통창 마감을 잘 했고요. 그 옆쪽에도 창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환기까지 하실 수 있는 다이닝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보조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보조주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켓도어로 공간 구분되어 있고, 이렇게 보조주방이 있기 때문에 냄새나는 음식 이구 가스레인지와 보조 싱크볼을 통해서 완벽히 조리하실 수가 있겠고요. 조리하면서 환기까지 가능하게끔 환기창도 잘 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수납장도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아주 짜임새 있고 옵션이 가득한 주방 공간 보셨습니다. 다음은 반대편 쪽에 1층 마스터룸과 욕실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가장 가까이 있는 욕실 공간부터 보겠습니다. 자, 들어가는 공간에도 역시 다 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여기에도 이렇게 장을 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선반 같은 거 놓으셔서 팬트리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가장 안쪽에는 1층 욕실인데 여기는 욕실이라기보다는 화장실 공간으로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도기로 되어 있고 모두 세면기 변기에 잘 설치되어 있으면서 위에는 큰 환기창, 틸팅 기능까지 가능한 넓은 환기창으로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 위에 환풍구까지 마련을 잘 해주었고요. 기본적인 타일도 아주 모던한 타일로 마감을 잘 해주었네요. 그리고 가장 안쪽에 1층 마스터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프닝에서도 말씀드렸는데 1층뿐만 아니라 2층에도 이 마스터룸과 동일한 방이 위치해 있는 점 확인해 주시고 침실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큰 침대 놓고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벽은 모두 실크 벽지로 도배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도 역시나 라운드 형태로 높은 천장 확인하실 수 있고 옆으로 시스템 에어컨 모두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이건창호 시스템 창으로 마감했고요. 앞에 보이는 정원 view까지, 그리고 남향받이기 때문에 햇빛도 아주 잘 들어오는 1층 마스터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앞쪽 공간에는 콘센트가 설치되어 있어서 TV 배치하실 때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장이 부족하다면 장을 짜셔도 충분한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공간 보셨고요. 그리고 안쪽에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드레스룸은 기역자 구조로 붙박이장이 6칸 정도로 빼곡하게 마감을 잘 해주었고요. 안쪽으로 안방 욕실인데 아주 모던한 느낌의 욕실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정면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신욕이나 목욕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옵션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유리 파티션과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옆으로 넓은 거울 수납장, 그리고 하부장이 위치한 세면대까지 보실 수도 있고요. 그 반대편으로 환기창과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 위로도 젠다이가 있어서 용품들 올려놓으시기 좋겠고요. 특히 이 공간이 넓기 때문에 욕실용품 충분히 배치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각 방마다 개인 온도 조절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1층 모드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 같은 경우에는 모두 멀바우 원목으로 마감을 해서 보행감도 아주 좋고요. 안정적인 느낌 아주 잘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센서등까지 모두 마감을 해주어서 밤에도 밝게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중간에는 직사각형으로 된 넓은 픽스창까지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모든 벽면은 도장 마감을 해 주었고요. 자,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2층 구조도 굉장히 좋아요. 정면에는 욕실이 보이고요. 오른쪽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왼편에 세탁실, 정면에 2층 마스터룸. 반대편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1층에도 거실이 있듯이 2층에도 가족실을 이용할 수 있는 넓은 거실이 위치해 있고요. 안쪽에 이제 세 번째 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거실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위에는 예쁜 등까지 마련을 해 주었고요. 일반 주택의 거실 느낌으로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2층 바닥 면적도 30평이 훨씬 넘기 때문에 아주 넓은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TV랑 소파 배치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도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와 넓은 통창이 있기 때문에 개방감마저 너무 좋고요. 햇빛 들어오는 거 보이시나요? 역시나 남향받이로 아주 밝은 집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마감을 잘 해주었고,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열고 나가면 이렇게 바닥은 모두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방수 기능도 아주 좋고요. 외부에서 자주 쓰이는 타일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석재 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겉에 마감은 모두 강화유리 파티션으로 아주 안정감 있게, 그리고 view 안 가리게끔 마감을 잘 해준 모습이고요. 정사각형으로 아주 반듯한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곳곳마다 조명이 있기 때문에 밤에도 분위기 있는 테라스로 연출시키실 수가 있겠고요. 외관이 또 limestone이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진 테라스 모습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view도 아주 좋아요. 이 앞쪽으로는 모두 뻥 트여 있기 때문에 숲전망까지 확실히 즐기실 수 있고 전원생활 느낌을 확 주는 주변 외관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2층에도 큰 테라스가 있지만 3층에도 어마무시한 테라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기대해 주시고요. 테라스 옆쪽으로 또 방이 위치해 있는데 세 개의 모두 포켓 중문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서브룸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쪽 면으로 빼곡하게 7칸 정도로 마감을 잘 해주었고, 여기도 뭐 침실로 충분히 쓸 수 있는 정도의 크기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천장도 라운드 형태의 천장으로 마감했고, 시스템 에어컨 역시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기역자 구조로 픽스창과 창호를 냈습니다. 한쪽 면만 하면은 개방감이 덜하기 때문에 양쪽으로 된 모습이어서 너무 좋고요. 다음은 반대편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층마다 이렇게 일괄수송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간 부분에 2층 욕실입니다. 여기는 샤워 공간, 세면과 변기 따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하부장이 달린 세면대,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독일로 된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으로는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밖에서 안 보이게끔 휘름지까지 붙여놓은 상태고 문이 달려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습니다. 자, 충분한 샤워 공간까지 아주 잘 확보가 된 2층 욕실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바로 옆쪽으로 세탁실입니다. 자, 1층뿐만 아니라 요즘 2층에도 세탁실이 아주 잘 구비가 된 것 같아요. 안쪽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그리고 위쪽으로 건조대까지 같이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모두 화이트톤의 타일로 마감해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고요. 여기도 한번 열어보면 배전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따로 아닙니다. 그리고 1층과 똑같은 2층의 마스터룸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크기, 전체적인 구조 아주 데칼코마니처럼 아주 똑같이 생겼습니다. 굉장히 와이드한 시스템 창과 픽스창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마감을 잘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마스터룸이 두 개이기 때문에 부모님 모시고 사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구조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안쪽에 6칸의 드레스룸 공간, 아래에서는 안 보여드렸으니까 안쪽에 붙박이장이 어떻게 생겼는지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옆에는 수납장, 그리고 왼편에는 이렇게 이불장이나 옷 긴 거 걸어 놓으실 수 있게끔 아주 알뜰살뜰하게 잘 갖춰진 붙박이장으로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2층 마스터룸의 욕실입니다. 여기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네요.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왼편에 세면대가 있고 오른편에 일체형 비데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수납장까지 있고요. 물튀김 방지하는 파티션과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자, 2층 구조도 모두 잘 살펴봤습니다. 1층과 다르게 바닥은 모두 강마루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3층도 똑같이 멀바 원목의 계단으로 마감을 했고요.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3층 구조는 생활공간이라는 할 수는 없고 양쪽으로 넓은 테라스가 위치해 있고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냉장고가 있는데, 냉장고가 있는 이유는 이 가벽 뒤쪽으로 보조 주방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자, 보조 주방이 있어야지만 양쪽 테라스를 또 유용하게 쓸 수 있게끔 구조 아주 잘 뺀 모습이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역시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스템 에어컨만 총 7대입니다. 각 공간마다 있기 때문에 자, 옵션까지 너무 풍부한 주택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는 폴딩 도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서 보조 주방에서 바로 테라스 바베큐 파티할 때 이용할 수 있게끔 폴딩 도어로 설치해 주었고요.
그러면 이 왼쪽 편의 테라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어마어마한 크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간 각져 있는 느낌의 테라스라고 보실 수 있는데 각이 졌다고 해서 뭐 좁아지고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형 테라스, 바닥 모두 석재 타일로 마감을 잘 해주었고요. view 안 가리게 강화유리 파티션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보시면 모두 전원주택과 산들이 잘 어울려져 있어요. 그리고 역시나 limestone 외벽이기 때문에 더욱더 멋들어지는 테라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테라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대편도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딱 부러지게 직사각형으로 반듯하게 잘 빠져 있는 모습인데요. 어디서나 파티에도 넉넉할 만한 테라스 공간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두 테라스 모두 콘센트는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수도는 따로 빠져 있지 않습니다. 자, 이쪽에서 보이는 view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체적으로 뻥 트인 모습의 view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용인시 모현읍 오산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보셨습니다. 대지 면적이 굉장히 넓은 주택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주차만 총 4대입니다. 벙커 주차장 설치되어 있고 실내 면적도 총 93평에 달하는 대형 평수를 가진 전원주택 확인했습니다. 기본 정보 띄워드리면서 저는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집 최민석 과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